지방에서 오신 고객님도 계시고 일부러 한번 찍어서 이 원리가 저희 사무실도 공개도 좀 해드리고. 잘 보이시네. 다 모르겠다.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우리 고객님 달려 갔다 오는 동안에 동네 한 바퀴만 도시라고 그랬습니다. 인천시 남구 아함대로 221번길 28호 앞입니다. 주소도 한번 넣어보고. 돌고 오셨나? 한 바퀴만 돌고 오시라 그랬는데. 한 바퀴만 돌고 오셨어. 동네 한 바퀴. 정비단지 내에 한 바퀴. 설치는 2개. 흡입에 2개만 설치한 차량. 투싼 차량. 아, 저기 오시네. 저기 오십니다. 네. 동네가 금방 도는 걸 뭐. 어떤 변화가 있는지 평소보다 그게 중요한 거지. 네. 천천히. 네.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고객님. 이리만 한번 내려보세요, 고객님. 이리만 내려보세요, 이리만. 네, 내려오시겠어요? 네. 어떤 변화가 생겼나요?
많이 가벼우는 건데.
그게 답이야.
네, 부드럽고.
부드럽고.
예.
예.
RPM 잘 올라갔는데.
지금 아쉽지만, 예.
예, 가볍고.
차가 가벼워졌다.
예.
예. 중국분 맞잖아, 고객님. 그죠?
예.
감사합니다. 예. 누굴 누가 믿냐. 지금 요 짧은 거리라서 그래. 이따 큰 길 가시면은 그때 놀랄 거야. 어, 이것 봐라. 그 힘을 다 쓰면 연비가 덜 나오는 거고 그 힘을 아낄 때 연비가 나온 거예요. 대신 우리가 이것만 막 달리고 싶어, 차가, 고객님. 얼마나 훌륭한 얘기냐고. 우선 2개만 설치했습니다, 고객님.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어디서 오셨죠? 한 번 더.
예, 안성요.
안성에서 오신 분? 예, 예, 고객님. 안성에서 오셨죠? 세 분이서 같이 오셨어? 예, 감사하고. 오늘 아까 고생했어. 주소 찾아오시냐고, 그죠? 애썼어요. 예. 보람 있을 겁니다, 그래도. 예. 감사합니다. 네.